성호가 있고 또 그 앞에 강영식이 있으니까.
예.
하지만 곧바로 수술을 받아야 했던 이명우. 스윙.
그래픽으로 보면 빠졌어요.
다시 한번 looking 삼진.
오늘도 또 한방 싸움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예. 5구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더 힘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루킹 삼진.
잭점 449 단 1개 기록하면서 하지만 피안타율은 높았습니다. 스윙.
선수의 감정 기복도 살펴봐야 되죠. 빼돌았습니다.
3구 바깥쪽 나가는 볼을 자, 오늘 안타가 기록되어 있는 박용택 스윙 스트라이크 삼진이었습니다.
LG의 희망이거든요.
그렇죠. 예. 스윙 스트라이크 삼진이었습니다.
이렇게 낮게 던지라고 그렇게
네.
제스처를 해주네요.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삼진. 5구 배트가 돌아갔습니다.
5구 방망이 따라 나갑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구사니까요.
그래서 뭐 공을 스트라이크를 넣는다는 것보다는
삼진입니다.
가운데 이 노경은 선수 분명 힘이 됐어요. 헛스윙 결국 삼진으로. 높은 공 헛스윙 삼진으로.
볼카운트 1 and 2. 4구 변화구 헛스윙.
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좀 더 집중을 하자.
그렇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김태균이 빠져있는 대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하셔야 됩니다. 바깥쪽 지켜보면 삼진.
좀 많이 다릅니다.
그럼요. 헛스윙 삼진으로
원하는 부분을 좀 얻은 거죠.
네. 4구 바깥쪽 삼진입니다.
5구 삼진. 역전주자가 나가 있는 삼성. 스윙 삼진 아웃.
자, 그런데 아직도 고원준 선수의 구위 스윙 삼진.
헛스윙 삼진 아웃.
뭐 캠프 때만 해도 이제 양승호 감독하고 이런저런 그 내기도 하고
이닝을 버티지 못하고 내려갔다는 것. 삼진입니다. 바깥쪽
1점 무자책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스윙.
엉덩이가 빠지면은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슬라이드 볼을 때려낼 수가 없어요.
네. 자, 다시 한번 엉덩이 빠지면서
뭐 강영식, 이명우, 그다음에 김성배, 김사율, 최대성, 그다음에 정대현까지 참 각색의 여러 가지 색깔을 갖고 있는 투수들.
그렇죠.